네, 안녕하세요. 꽁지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에 방송 올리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먼저 유튜브에 들어가시면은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이건 뭐야. 죄송합니다. 여기 여기 이런 모양이 있는데 사람 모양이에요. 그럼 여기 만드는 게 있는, 계정 만드는 게 있는데 여기서 계정 추가를 누르셔서 계정 만드신 후에 그다음에 근데 계정 안 만드셔도 되는 폰이 있고 안 되는 게 있는데, 그 다음에 방송 올리려면 여기 이 동영상 표시 부분이 있잖아요. 왜 이래. 동영상 표시 부분을 누르면요. 이렇게 동영상 하는 걸 나와요. 동영상 하는 게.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골라서 하나를 고르면은, 딱 하나를 고른다 하면은, 그래서 여기 제목이랑 설명은 꼭 안 해도 되고요. 그리고 또 개인정보 공개라고 해야 되고요. 공개로 해야 되고, 비공개면은 올라갔을 때 안 되고요. 그리고 여기 비행기 모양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올라가요. 이런 게. 그리고 여기 제목 꼭 하셔야 되고요. 저는 업로드 취소할게요. 이렇게 해서 유튜브 방송 올리는 법이었습니다. 안녕. 구독 많이 해주세요.